삼행시 안 해도 돼? 준비했니? 삼행시 안 했어? 어, 선생님들한테 명령하는 우리 중등부 회장님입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원네스 예배를 통해서 또 우리의 연약하고 부족하고 또 응답도 있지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과 우리 모든 성도들, 중직자들, 교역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우리 고백합니다. 코로나 덕분에 책으로 갱신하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여러분, 책으로 하나님의 기회로 삼는 모든 우리의 상처, 문제를 또 다 과거를 우리는 발판으로 삼는 그런 주역이 되어집니다. 하나님 자녀는 이래도 복, 저래도 복입니다. 아, 예, 그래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했는데요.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 언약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우리에게는 항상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고, 우리가 좀 우린 잘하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뭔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우리를 가만두지 않는다 했습니다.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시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성삼위 하나님이 여러분을 가만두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달달 볶는 게 아니라 여러분을 보호하시고 또 승리케 하십니다. 어, 지난주에 우리 인도 선교 어, 어, 처음이래요. 우리가 교회 대 교회, 그냥 개인 목사님이 이렇게 메시지 하면서 이렇게 어, 한 교회 이렇게 하는 건 있었지만, 우리가 교회 대 교회로 전 성도들이 함께 동참하면서 또 우리 미디어지만 인도 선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주중에 계속 페이스북 메신저로 이렇게 소통을 하는데, 지난주에 통역한 분이, 그쪽 통역한 분이 그 목사님 아들이시래요. 아들, 아들 전도사님이고 또 담임 목사님 또 계시고, 그러면서 같이 이렇게 계속 소통하는데, 어, 하나님이 이 코로나 시간표 가운데 우리 미디어 선교 미디어 선교를 통해서 국경과 시간과 또 모든 것을 초월하는 이런 축복을 또 누리게 하십니다. 어, 요즘 참 제 취미가 생겼는데, 저희 취미가 어, 어쨌든 예, 앞으로도 그렇지만 아, 미디어 이거를 계속 기도하고 또 연구하고 그러면서 복음의 컨텐츠를 입혀가지고 어, 내 자신도 살고 또 우리 교회도 또 선교 현장까지 이런 축복을 계속 이렇게 준비합니다. 처음에는 모든 게 부족한데 하나씩 하나씩 어, 이 기도하다 보니까 지경이 넓어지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한 가지 좀 부족한 게 이제 언어, 언어를 좀 준비하는데, 지난주 영어로 통역한 목사님 어떠셨나요? 재밌었나요? 아, 다들 웃겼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이렇게 액센트를 이렇게, 어, 저는 너무 이렇게 톤이 너무 잠잠하다 하는데 이렇게 하는데, 제삼 세계는 우리가 너무 이렇게 미국식 영어는 못 알아듣는데요. 아, 이렇게 강세를 주고 액센트를 주면서 그렇게 해야 어, 이 삼국의 언어, 삼국에 있는 사람들이 영어를, 그런 영어를 알아듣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콩글리시, 여러분 오히려 더 어, 제삼 세계에서는 더 잘 알아듣습니다. 그리고 언어 준비합시다. 어, 평생 기도 제목이겠지만은 계속 붙잡고 이 코로나 시간표 가운데 어, 이 선교 언어를 또 준비하려고 합니다. 어쨌든 여러분은 어, 모든 것을 이 기회로 삼고 또 발판으로 삼고 그러면서 재창조하는 이 언약을 우리가 꼭 붙잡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성령 충만하면서 이제 우리가 조금만 이 살리는 우리의 구변과 이 지혜, 우리는 복음, 완전한 복음 가졌기 때문에 조금만 지혜롭게, 조금만 우리가 살리는 말, 이게 우리의 체질이 된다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힘주고 더 많은 사람을 더 살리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 하나님이 우리의 대적을 만나든 능히 대항하거나 변박할 수 없는 구변과 지혜를 우리에게 주신다 하셨습니다. 복음 때문에 우리에게 언어의 능력과 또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면서요. 우리 인간관계에 있기 때문에 이제는 복음 가진 여러분 조금만 공감하는 언어, 공감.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일방적으로 또 이렇게 가르치고 지시하고 또 이런 부분이 또 상대방이 말할 때 바로 끼어들고 이런 경우가 많이 있는데, 치유가 뭐냐? 이게 잘 보니까 치유는 그냥 들어주는 것 같아요. 들어주고 그러면서 공감해주고. 자, 그래서 언어에 우리가 조금만 이런 연습하면 되겠는데, 들어주고 들어주고 반복하라. 일단 상대방이 말하는 것을 우리가 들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그거에 대한 반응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한번 뭐뭐구나. 그럼 고백합니다. 그랬구나. 좋았겠구나. 힘들었겠구나. 속상했겠구나. 자, 이렇게 상대방이 말하는 것을 우리가 그대로 들어주고 그 부분을 반복하면서 공감하는, 우리 복음 가진 자가 조금만 이런다면 더 마음의 문이 열릴 수 있는 또 그런 언변, 구변과 지혜 우리가 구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여러분을 만나면은 살리고 힘주는 언어. 자, 여러분 만나면 긴장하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 만나면 일단 대화하고 싶고 또 말을 들어주고 싶고 이래야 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일단 여러분 만나면 어떤 사람도 여러분 어, 이렇게 힘주시 바랍니다. 자, 괜찮아요. 고백합니다. 괜찮아요. 그럴 수도 있지. 또 뭐입니까? 오죽했으면, 진짜 오죽, 오죽했으면. 아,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한계에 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이 공감하면서 여러분이 자, 아, 이 복음으로 또 여러분의 말로 먼저 위로하고 힘주는 이런 용어인데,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괜찮아요. 그럴 수도 있지. 오죽했으면. 자, 우리 렘넌트들에게, 특별히 우리 렘넌트들에게, 우리 부모가, 우리 사역자가 아, 이런 우리 중심이 돼야 되겠습니다. 아, 또 여러분 만나는 사람한테 또 이렇게 하면 아, 좋겠죠. 자, 믿어주고 또는 속아주고, 상대방이 그 위기를 모면하려고 뭐 이런 말 저런 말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를 꼭 굳이 막 지적해가지고 막 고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아, 속아주고 믿어주고 속아주고 기다려주라.
자, 이럴 때 다 생각이 있지 않습니까? 나중에 돌아올 길을, 문을 열어주는 것이 바로 스스로 어느 날 힘 얻어서 돌아올 수 있도록 문을 열어주는 겁니다. 고백합니다. 믿어주고 속아주고 기다려주라. 자, 이게 성령 충만함으로 여러분이 성령 충만함으로 여러분이 조금만 이렇게 우리가 준비한다면 여러분에게 계속 어, 이 많은 사람들이 붙여지고 또 살려질 줄 믿습니다. 자, 지금 이 시대가 점점 모든 것들이 물질 중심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돈 되는 거는 그쪽으로 모든 것이 경제화, 요즘 계속 선포된 메시지인데요. 경제화 쪽으로 갑니다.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백신이라든가 치료제 개발되어야 한다. 그러면 이 경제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그쪽으로 쫙 가는 거죠. 또 그러면서 그게 돈이 되니까 이제는 전 세계 세계화가 되어지는 겁니다. 세계화. 백신이 어느 나라에서 확실하게 개발됐다. 그럼 그게 전 세계화 되어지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는 문화화 된다 했습니다. 문화화. 그러면 여기에 반드시 이제 이 사단이 붙잡게 되어지겠죠. 자, 그래서 우리에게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습니다. 이 복음, 이 현장을 살리는 뒤집을 수 있는 이 복음. 복음을 줬는데 복음이 내 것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그리스도로 각인뿌리 체질하면서 복음화 되어지고 이 경제와 세계와 문화화된 이 현장에 얼마나 영적 문제가 심각하겠습니까? 이 복음화로 뒤집으면서 우리에게는 이미 하나님 나라가 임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근데 그거 내 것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하늘 보좌, 이것이 보좌화. 여러분에게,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에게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천사가 파송되어지고 성령이 역사하고 흑암이 결박되어지는 이 보좌화의 축복. 그러면서 이 경제와 세계와 문화를 통해서 이 영적 문제, 이 시대에 살리기 위해서 여러분을 서밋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 서밋으로 불렀는데 우리가 거기에 쓰임받는 게 시대 서밋 화라고 했습니다. 시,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복음을, 복음화를 항상 우리의 미션으로 우리가 붙잡고 하나님 나라 이 보좌의 축복이 하는 모든 일에 임하고 하나님 나라가 임할 수 있도록 이거 도와주는 그런 인턴십이 필요한 거죠. 그러면서 이제 시대 서밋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이 포럼과 헌신팀, 자, 이렇게 연결이 되어집니다. 우리는 복음과 전도, 선교 때문에 모든 것을 하나님은 아, 모든 문제 사건을 전도와 전, 아, 선교로 연결하면서 여러분이 조금만 이 복음이 있기 때문에 복음 누릴 수 있는, 복음이 적용되는 우리의 구변과 지혜가 회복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실제 현장 복음화를 우리가 미션으로 또 보좌화, 시대 서밋화 이걸 기도 제목으로 붙잡으면서 오늘 우리가 한 주간 또 미션 기도. 자, 우리가 이 화가 되는 게 뭐냐? 복음화, 보좌화, 서밋화. 하나님이 우리에게 언약을 주셨습니다. 언약을 주셨으면 그것이 내 것이 되게 하는 게 바로 이걸 붙잡고 기도가 되는 게 바로 화가 되는 거죠. 내 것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의 기도의 순서가 있는데, 어, 뭐 여러 가지 개인 문제, 가정 문제, 현장의 문제 널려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그 문제를 가지고 첫 번째 하나님께 나아가는 겁니다. 하나님께 일단 모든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자, 그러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면 모든 것을 다, 다 내려놓고 우리는 오직 성삼위 하나님, 이 언약 붙잡는 거죠. 이 성삼위 하나님 뭡니까? 성부 하나님 말씀으로 오직 말씀, 또 성자 예수 그리스도 오직 그리스도, 또 성령 하나님 오직 성령. 우리가 성삼위 하나님 기도 계속 하는데요. 이 오직 이 언약 속으로 언약 잡고 기도하고, 우리가 어, 저녁마다 지금 우리가 오직 뭐 다른 기도 아니라 뭐 강단의 언약 붙잡고, 그러면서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또 이 성삼위 언약 붙잡고 이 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가 특별한 기도, 특별한 아, 이, 아, 이 응답이 없다 할지라도 무조건 시스템을 세워서 하나님께 나아가고 또 오직 언약 붙잡는 그 시간, 그때 하나님은 나의 이 미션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미션. 그냥 내가 하고 싶다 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모든 문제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고 언약 붙잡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특별한 미션을 주시고 여러분만 할 수 있는 그런 사명을 주시는 거죠. 기도 제목을 주시는 거죠. 그러면서 여러분을 통해서 이제는 어디 가든지 어떤 문제든지 기도가 되어집니다. 이십사 기도가 되어지고 기도가 되어지다 보니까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승리가 되어집니다. 뭔가 되어지고 그전에는 뭔가 걸림돌 되고 뭔가 막히고 하는데요. 이제 뭔가 어떤 문제 와도 평안하고 하나님이 지금 뭐 당장 응답 오지 않더라도 하나님이 하실 게 기대되어지다 보니까 사단이 틈타지 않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이십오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서 영혼의 축복 누리면서 이 성령이 하나님 나라가 역사하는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어, 저 개인적으로 어쨌든 이 어, 코로나 시간표 가운데 아, 기도 아침으로 저녁으로 이 성전의 기도의 등불을 켜고 오직 언약 붙잡고 기도하게 되어지는데 하나님은 이삼칠 또 미디어지만 선교의 문을 여시고 또 앞으로 중요한 또 미션홈의 또 기도 제목을 또 주시면서 앞으로 우리 어, 되어지는 우리 성도들의 또 모든 현장들 하나님이 이 물 흐르듯이 회복되어질 그런 기도 제목이 붙잡아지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번 주 이제 기도 제목으로 하게 되어지는데요. 제가 한번 선포할 때 같이 고백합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 가져가게 하옵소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성삼위 하나님 언약 붙잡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미션과 기도 제목을 붙잡게 하옵소서. 어떤 현장에서도 기도가 되며 승리하게 하옵소서.
이십사 기도가 되게 하옵소서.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이십오 영혼의 응답을 누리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계속 그때그때 선포한 그 메시지를 기도 제목으로 우리가 같이 미션으로 붙잡고 또 우리 아침으로 저녁으로 그 주간에 선포된 또 미션 기도, 또 언약 기도, 이렇게 계속 언약 붙잡고 기도하면서 여러분의 하나님이 주신, 여러분에게만 주신 미션과 기도 제목이 발견되어집니다. 그러면서 뭔가 되어지고 승리하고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 개인과 후대, 업과 가정, 또 교회에 여러 산업 현장에 일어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어쨌든 그리스도 앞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거, 기도의 시스템, 단을 쌓는 거, 거기서부터 우리는 이미 승리하고 있습니다.